유학을 갔다 왔는데, <laughs> 유학 갔다 왔는데, 아유, 이제 유학을 갔다 한국 오니까 조금 이제 폼을 잡고 싶은 거야. 유학 갔다 왔으니까. 그래가지고 이제 유학 갔다 와가지고 동네에 어슬렁어슬렁 개구리가 나가니까 보니까 사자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사자한테, 사자야, 사자야, 넌 뭐 먹고 사니? 그랬어. 그랬더니 난 고기 먹고 살지. 그러니까 유학 갔다 온 개구리가 뭐라 그랬대? 스테이크.
동영상 다 봤어.
예, 뭐라 그랬어? 스테이크. 아, 스테이크 먹는구나. 아이고, 뭘 먹어? 스테이크. 예, 말이에요. 예, 그래서 사자가, 예, 고기 먹는 데니까 스테이크라고 미국 갔다 왔으니까, 예, 그래서 또 이제 옆에 돌아가니까 소가 있더래. 그래서 소는 소야, 소야, 너는 뭐 먹고 사니? 그러니까 소는 뭐라 그랬어? 풀 먹고 산다 그러잖아. 풀 먹고 산다 그러니까, 아, 샐러드. 샐러드. 네. 야, 아우, 그래가지고 이제 또, 이제 한 바퀴 또 도는데 뱀을 만난 거야. 뱀을. 그래서, 뱀아, 뱀아, 너는 뭐 먹고 사니? 그러니까 뱀이, 너같이 혀 꼬부라진 놈 먹고 산다! 너같이 혀 꼬부라진 놈 먹고 산다! 그래가지고 개구리가 뭐라 그랬대?
아이고 형님.
아이고, 형님. 그래서 꼬리를 내렸대. 예. 아유.